나를 어, 세상에 보내셨기 때문에 내가 이 세상에 응? 아버지 하나님 때문에 사는 것 같이 예수님이 자기를 자기를 먹는 자도 예수님을 인하여 영원히 살리라. 인간의 지혜로 인간의 말로 어떻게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가? 그 당시에 예수님의 제자들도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모였어도 무슨 말인지 지금까지도 잘 몰라요. 네. 어떻게 살아계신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고 예수님의 생명으로 살아야만이 된다고, 그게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사는 거라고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나 그때나 지금이나 아무것도 캐낼 수가 없어요. 인간의 지혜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깨달을 수도 없고 눈치도 못 챕니다. 우선 간단하게 하나님의 아버지께서 이 세상에 예수님을 보내신 것 같이 예수님께서도 또 우리를 이 세상에 보냈다는 거예요. 육신으로 사는 게 아니고 하늘나라에서 다시 이 땅에 왔다는 거예요. 우리가 거듭났다는 거예요. 영원히 사는 하나님의 아들딸로 하나님의 생명으로 산다는 건데 뭐가 확실하게 와 닿아야 이게 내 거지요. 그러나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께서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한 것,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저희를 사랑하였으니 내가 너희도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고 예수의 생명으로 사는 건 하나님 아버지의 그게 사랑인데, 바로 이 사랑을 내가 너에게 했으니까 너희도 내 사랑 안에 거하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고 내 생명으로 살아가는 그 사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으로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너희도 내 사랑 안에 거하라. 예수님 사랑 안에 어떻게 거해야 돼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아멘.
그러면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며 예수님의 생명으로 산다는 것. 이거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내가 갖고 있는 이 내 아들, 딸들을 네가 가서 세상에서 데리고 와라. 그래서 멈추고 피 흘린 십자가가 바로 사랑의, 인간으로서는 헤아릴 수 없는, 상상할 수 없는 그 사랑이에요. 십자가라는 건 로마의 사형법인데 그 당시에 로마가 이스라엘을 식민지로 지배하고 있을 때 가장 잔악한 사형법이에요. 여섯 시간 동안 못 박히고 창에 찔려서 태양빛에서 말려 죽이는 거예요. 그것이 정말 우리의 사랑의 깊이와 높이와 넓이와 길이에요. 오늘도 이게 사랑의 말씀이에요. 근데 이 말씀을 매달 첫 주이면 우리가 이것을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셔서 나는 예수의 생명으로 사는, 이 세상에 인간의 내 생명으로 살면은 사망으로 꺼지고 말지만, 사라지고 말고 지옥으로 가지만은, 이거는 하나님의 아들, 딸 생명, 아들, 딸로서 하나님의, 응? 우리에게 갖고 계신 생명을 예수님께 보낸 그 생명을, 내 생명을 찾아서 내가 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부터요. 지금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전부. 죽어서 천국 간다는 말은 거짓말이에요. 없어요, 그런 걸. 죽어서 천국 갈 수가 없어요. 죽었는데 어떻게 천국 가요? 분명히 예수님이 말했어요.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이천 년 전에 이스라엘의 바리새인들 지식자들이 하나님 나라가 어느 때 임합니까? 물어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사람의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고 너희 안에 있다 그랬어요. 이해가 가요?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멋있는 진리의 말씀인지, 영원한 진리의 말씀, 변하지 않는 정말 멋있는 거예요. 인간의 지혜로는 감히 생각도 못하는 거. 어떻게 하나님 나라가 내려서 이 세상 모든 종교고 다 죽으면 극락 간다, 뭐 천국 간다, 일본 다 그래요. 그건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살아서 내가 천국을 갖고 있지 않으면 천국에 못 들어가요. 이게 하나님 말씀이 사실이에요. 내가 눈 뜨고 살아있어서 사람으로 있는 이 순간에 내가 천국이 내 안에 있다는 걸 내가 확인하지 않으면 못 가는 거예요. 못 가요. 너희 안에 있다. 천국은 영원한 생명이 있어야 돼. 거기는 금으로 만들었던, 보석으로 만들었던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이 들어가 있어야 같이 사는 곳이 되지만 우주 만물에 그런 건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만 갖고 계시고 예수님만 갖고 계시고 성령님만 갖고 계시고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십자가 통해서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죄사합니다 아멘 할 때에 내가 십자가 올라가는 그 회개로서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들어올 때 예수님이 갖고 오신 그 생명을 내가 소유할 수 있는 거예요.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시는 게 내 생명을 갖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면 예수의 생명으로 산다. 그럼 내 생명으로 사는 거 아니에요? 내 살과 내 피로 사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의 살과 피와 예수의 생명으로 살아라는 말이죠. 그렇잖아요? 예수님의 살과 피와 예수의 생명으로 살면 하나님 살과 피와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영원한 모양은 갖고 있어요. 우리 속은 죽음으로 가는, 육신에 사는 건 사망으로 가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했어요. 살리는 거는 영이니 육신은 무익하다. 아무 쓸데없는 건 흙이다, 흙. 육신은 다 흙이다, 무익. 육신에게 이렇게 저렇게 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지금. 육신에게 뭘 말을 해. 다 썩어져 흙으로 날아가고 흙으로 흙이 돌아가라고 했는데 육신에게 하나님 말을 지키라고 말하고 있어요. 지켜가지고 뭐 하자는 거야. 지키지도 못하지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금 하고 있다고. 어처구니가 없어요. 마귀가 속이는 거예요. 교회에서 하나님 말씀을 먹지 못하게, 갖지 못하게 마귀가 교회를 속여서 교회에서 모든 하나님 백성들이 말씀을 못 갖게 방해하는 거예요. 이 말씀은 오늘도 영원히 여러분의 가슴에 새겨지고 이, 이 말씀으로 영원히 사는 거예요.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를 피를 마시고 예수의 생명으로 사는 게 그게 영원한 나의 하나님 아들, 딸로 예수님처럼 사는 거예요. 성경은 육십육 권 한마디라도 인간의 말로 해석하면 안 돼요. 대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니까 천지를 어떻게 창조했을까 하고 여러 가지로 설명해 주는 사람도 있는데 필요 없어요. 그런 거. 그 말 안에는 뭐가 있냐면 하나님처럼 살아라. 천지를 창조하면서 살아라. 이 성경은 어느 말씀이라도 다 중심이 있어요. 핵심이 똑같아요. 요 이 내용에도 바로 하나님처럼 살아라. 그래요. 예수의 살을 먹고 예수의 피를 예수의 생명을 하나님처럼 살아라는 거예요. 다른 어떤 말에도 그거밖에 없어요. 하나님처럼 살아라. 하나님처럼 살기 위해서 여기 와 있는 거예요. 하나님 살아야 영원히 사는 거예요. 천국이라는 거는 인간이 만든 가짜예요. 내 안에 있어야 돼요. 예수님이 말했는데 여기서 말하고 있는데 왜 내가 만든 게 아니고 감히 이거 설명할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있어야 되는가 설명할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죽어서 천국 가는 걸 바라봅시다고 얘기하고 앉았어요. 어처구니가 없는 소리예요. 예수님은 그런 말 안 했어요. 네 안에 있다고. 내 안에 있어야 돼요. 예수님이 내 안에 있으면 예수님 안에 하나님이 있어요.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과 내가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늘 기도를 그렇게 하셔요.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나가 된 것 같이 우리도 예수님과 하나님과 셋이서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처럼 살게 해주시옵소서 기도하고 있어요.
인간의 말로 하나님 말로 해석하고 깨닫고 앉아있으면 지옥으로 그냥 가는 거예요. 단 하나, 하나님처럼 살으라는 거 외에는 없어요. 하나님처럼 살기 위하지 않으면 뭐로 여기로 오고, 뭐로 예수를 믿고, 뭐로 교회를 나오고, 뭐 때문에 나와요? 세상에서 내 마음대로 살다가 가는 거지. 어마어마한 축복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리고 뭐 살다가 영원히 살다가 우리를 어떻게 무시해서 패대기 치거나 뭐 어? 떨어지거나 헤어지거나 그런 거 없어요. 자신 만만하게 얘기하잖아요. 땅에 있는 자를 아비라 하지 마라. 너의 아비는 하나이니 곧 하늘에 계신 자니라. 에베소서에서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에베소서 사 장 삼 절부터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가 된 것을 힘써 지키라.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 충만으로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게 하는 걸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우리 아무리 하늘의 별처럼 하나님 아들들이 많아도 다 똑같은 하나님의 몸이에요. 성령님도 하나요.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소망 안에서 하나님의 우리를 부르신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으니 예수님도 하나요. 예수를 믿는 믿음도 하나요. 예수님과 똑같이 살기 위해서 죽었다 살아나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하나이시니 곧 하나님은 우주의 아버지시요 우주 우에 계시고 우주를 통일하시고 우주 가운데 계시는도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딸이 돼서 우주 우의 아버지가 내 안에 있으면 내가 우주 우의 아버지하고 같이 있는 거예요. 우주 우에 우주를 통일하고 우주 모든 별들을 통일하는데 하나님 아버지가 통일하는데 그걸 내가 내가 할 일이요. 내 안에서 그걸 시키는 거야. 네가 통일해 우주를. 우주 가운데 있게 하고 우주의 아버지가 계신 곳에 내가 있는 것이고 우주를 통일하는 것도 그건 나보러 통일하는 거고 우주 가운데 우리 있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 계신 것도 우리가 거기에 있게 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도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어떤 인간도 과거, 현재, 미래나 하나님을 볼 사람은 없어요. 그러나 너희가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이 너희 안에 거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너희 안에서 완전하게 이루어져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볼 수가 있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고 깨달을 수 있고 우리가 사는 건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 아는 냄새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아멘.
예수님만은, 예수님만은, 예수님만은 나하고 하나님과 제일, 내가 제일 잘 알죠. 내 안에 계시니까. 예수님을 아는 냄새 어떻게 돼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그렇죠.
아멘.
이 등 없어요. 삼 등 없어요. 여러분은 일 등이에요. 내가 이 세상에서 칠십억을 대표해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예수의 아는 냄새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돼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가 서로 이렇게 예수님의 사랑으로 만날 때 하나님 살아계시네. 아, 하나님 사랑해. 우리들이 서로 사랑할 때, 이 서로 사랑하라는 말은 이 세상에서부터 영원까지 딱 한, 이, 이 육십육 권을 딱 예수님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내가 너희를 사랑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걸로 딱 끝이에요. 천국에는 하나님의 아들들은 영원토록 서로 사랑하는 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이 말씀 다 그게 한마디 끝나는 거예요. 이 말씀을 다 대표하는 말이에요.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살아계신 걸 이 세상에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둘이 서로 사랑하는 걸 보고 많은 사람이 그 사랑을 깨달을 수 있고 맛볼 수 있고 느낄 수 있고, 우리가 아니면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아무한테도 보여줄 수가 없고 하나님의 사랑을 아무에게도 나타날 수 없는 멋있죠. 얼마나 멋있어. 영원토록 우리가.